중개사법 기출문제 이십 년치를 다 풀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오 번 중개사무소의 개설등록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기죄로 징역 이 년형을 선고받고 그 형의 집행이, 집행이 삼 년간 유예된 경우 그 유예 기간이 종료된 공인중개사는 중개사무소의 개설 등록을 할 수 있다. 그렇죠. 집행유예는 이 년이죠. 이 년. 이 년이 지나면 되는데 지금은 삼 년이 지났기 때문에 개설 등록을 할 수 있다. 이 번 배임죄로 징역 이 년의 실형을 선고받고 그 집행이 종료된 날부터 이 년이 경과된 공인중개사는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할 수 없죠. 예, 삼 년이 넘어야 됩니다. 삼 년. 삼자랑 친합니다. 집행유예만 이 년이고 나머지는 삼자랑 친합니다. 삼 년이 경과돼야 되기 때문에 개설 등록을 할 수 없다. 삼 번 등록관청은 이중으로 등록된 중개사무소의 개설 등록을 취소해야 한다. 그렇죠. 저희 암기했던 거 소등이죠. 소등. 소등은 절등취, 이중 소속, 이중 등록, 소등. 절대 안 까먹습니다. 소등만 암기를 하시면. 그래서 이중 등록, 절등취. 사 번 개업공인중개사인 법인이 해산한 경우 등록관청은 그 중개사무소의 개설 등록을 취소해야 한다. 그렇죠. 오 번 등록관청은 중개사무소 등록증을 교부한 경우 그 등록에 관한 사항을 다음 달 십 일까지 공인중개사 협회에 통보해야 한다. 그렇죠. 여기는 칠 일이 아니고 십 일입니다. 협회에 통보하는 거 몇 가지가 있는데 보겠습니다. 중개사무소 등록증 교부한 때, 그 다음에 분사무소 설치 신고 받은 때, 중개사무소 이전 신고 받은 때, 휴업, 폐업, 재개, 변경 신고를 받은 때, 소공 또는 중개보조원의 고용이나 고용관계 종료 신고를 받은 때, 등록 취소 또는 업무 정지 행정처분을 한 때. 그래서 등록관청이 이렇게 협회에다 통보해야 하는 경우는 다음 달 십 일까지입니다. 십 일까지. 이거 칠 일로 잘 고치니까요. 낚이지 마시고. 그래서 답은 간단하게 이 번.